네, 안녕하세요, 유신는 반갑습니다. SW를 보시면 주가 장 중에 9% 넘게 강세를 보이면서 2만원 상당까지 주가를 끌어올렸죠. 주가가 19,200원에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무지를 보시면 스톤브리지가장내 매도로 물량을 2수 정도 매도를 진행을 했죠. 지금 보셔야 되는 게기간이랑 파워펀드 같은 경우는 이차종 매각을 진행할 때 주가가 악폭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거나 신고가 상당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엑시트를 진행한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스톤브리치 같은 경우는 2개월짜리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죠. SW. 상장일자가 9월 19일입니다. 그럼 2개월짜리 물량이 다음 달 11월 19일부터 매각을 진행할 수가 있죠. 그리고 보시면 지금 매각 제한 물량을 제외하고 거래된 주식 수량이 31% 320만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유통주익수가 작은 종목들, 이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단기급 등이 나왔다가 하단에서 일정 물량 털어내고 주가가 재반등이 나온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의 한택을 보시면 지금 차트와 거의 비슷하죠. 상장의 주가가 단기급 등이 나왔다 일시적으로 3만원 하단까지 물량을 털어내고 주가를 5만원처럼 2만원까지 다시 끌어올렸죠. 저전도 그 마찬가지죠. 상장의 주가가 여기서 1차반등이 나왔다가 일시적으로 3천원 하단까지 물량을 털어내고 주가 이런식으로 다시 끌어올렸죠. 지금 이렇게 IPO 종목들 같은 경우는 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첫 번째는 주가가 상장 당일부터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 낙폭이 빼내는 경우가 있죠. 두 번째는 상장 당일의 주가가 1차 반등이 후 하단으로 흘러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금 이렇게 일정 물량을 털어내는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이더준도 상장 당일의 주가가 1차 반등이 나왔다가 하단에서 한달 넘게 조정을 받았죠. 지금 조정관에서 1개월짜리 낙원 물량이 출회되고 주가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두번째 조정 이후에 3개월짜리 낙원 물량이 엑시트가 되면서 주가가 신고가 이관까지 반등이 나왔죠. 이 두단도 마찬가지죠. 주가가 상장 당일에 한차례 급등이 나왔다가 3만원 하단까지 주가가 내렸죠. 지금 조정관에서 단기 낙원 물량이 출회되고 주가가 신고가 이관까지 반등이 나왔죠. 지금 SW는 가격 기준선을 5만원 상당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격은 상장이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죠. SW 공모가가 대략적으로 13,000원 정도였죠. 이렇게 IPO 상장한 종목들, 가격 제한 폭이 입에서 400까지 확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13,000원에서 400을 계산하면 52,000원 정도 가 나오죠. 주상공모가가 23,000원이었습니다. 주가가 1차 반대후에두 번째 반등이 나왔을 때 주가를 14,000원 400% 넘게 끌어올렸죠. 그리고 삐아를 보시면 공문가가 5천원이었죠. 주가가 앞전에 안기급등이 나왔다가 하단에서 일정 물량을 타오나는 주가를 2만 5천원 이과한가에 다시 끌어올렸죠. 지금 삐아 같은 경우 이날이죠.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1차 매수가랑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 보시면 이 1만 5천원 이하에서 1차 매수가를 발송해드렸죠. 매도가를 2만 4천원에 발송해드렸습니다. 주가가 2만 4천원 상단까지 그등이 나왔죠. 지금 SW 주가가 나는 하단까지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여기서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 문자를 한차례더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010 4380 4만원 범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1번이나 S라고 문자를 주시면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랑 두 번째 만들기 나왔을 때 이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셔야 되는게 이스톤 브릿지랑 아이스에이터가 앞전에 이 투자를 진행한 기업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투자했던 기업들 매각 제한 계산한 주가가 몇 프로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엑시트를 진행했는지 이 부분을 체크할 수있으며 SW 대략적인 목표가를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투자 기업 자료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 최근에 지분 관련 공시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자료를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두 번째를 보시면, 투자 전략이 나와있죠, 주가가 얼마 구간에 안착이 됐을 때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핵심자료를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세 번째를 보시면, 목표가 나와있죠, 주가가 추가 반등이 나왔을 때, 얼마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하셔야 되는지, 단기랑, 중기, 강기 목표가 핵심자료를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제 번호로, 핵심이나, S라고 문자를 주시면, 20원도, 핵심자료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료를 보고, 혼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문자를 주실 때, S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에다가, 실시간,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추가 매수관이랑, 매도 시점에서 실시간으로, 문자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단탈하신 분들이, 꽤 많으신데, 단탈 약간 보여드리면, 보시면, 안타지 문자랑, 텔레그램, 추가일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 시장가로 줌을 걸어오시면, 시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10월 17일 날, 8시 51분에, 첨보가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시초가에 지입을 했죠. 매도가를 59,000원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에 나간 종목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53,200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 장중에, 5만 1,600원. 이거 한 가지 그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5만 9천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10% 정도에 정리가 됐죠. 지금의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이 앞전에 나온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번 정도 제외하고 대부분 이 수익권에 정리가 됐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꽤 많으신데 300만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0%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이죠. 21이면 3 0입니다 오전에 단탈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010-4380 3만원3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단탈하고 문자를 주면 제가 오전 8시 40분에서 50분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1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드릴겁니다. 보시면 삼성에서 지분을 4% 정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채는 5%가 넘어가게 되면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 하단에 이 종목명 가려놨죠. 이 최근에 삼성에서 이 로봇이나 AI, 이 바이오 쪽으로 자금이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추가적으로 바이오 쪽 자금이 추가 더 수입될 예정입니다. 지금 국내에서 이 합성신약이랑 바이오신약 두 가지 기술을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합성신약 같은 경우는 AI 신약 후보물질을 개발을 해서 의심연도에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추가적인 신규 서비스가 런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이오신약 같은 경우는 암세포를 치료하는 세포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한 달에서 두 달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매입 샷트을 보시면 이 앞전에 주가가 철원 구간에서이 지분 이슈가 반영이 되면서 9만 5 0 0 0원1000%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조정 이후에 바닥권에서 거의 1 0 가까이 매집을 진행을 했죠. 지금 주가가 6,000원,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가가 안착이 되는 건 조금씩 비중을 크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레인보우를 보시면 바닥에서 1 0 가까이 매집을 진행했죠. 여기서부터 이 지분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5만원에서 다시 2만원 거의 3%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엠로도 마찬가지죠. 거의 3년 가까이 매집이 끝날 점에서 지분 이슈가 나오고 주가가 이 만원에서 만칠0원이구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 을 보면 이 매집이 이 끝날 점에서 추가적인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들릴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여기서 종목이 나가기 때문에 단기간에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010-4380, 4 5 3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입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종목 다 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매하실 를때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포착해서 내 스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이 화면 검색창에다가 공하나0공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공하나 오공 조건 검색창이 하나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이 상단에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업종을 이 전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제 종목을 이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면 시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하나 나와있죠. 여기에다가 이 b o l 를 검색하시면 볼린저 밴드 릭하는 설정 조건이 나옵니다. 이 볼린저 밴드에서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불파가 나와있죠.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기간은 20에서 40, 흥수는이 는 15분으로 변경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종가는 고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주기 같은 경우는 15분을 계속 이용을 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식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검색창에다가 MACD를 검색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MACD 설정창이 나오죠. MACD에서 이세 번째 보시면 중값 돌파가 나와 있죠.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단기는 1 0에서 9, 단기는 26에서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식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다시, 이 볼륨저밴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첫 번째, 가격주준선, 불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40, 순원이 본가에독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국가를 누르시면 세번째 수집까지 완료가 됐죠. 다시 MACD로 돌아와서 앞전에는 기준값 돌파를 등록을 했죠. 첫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소분으로 변경해주시고 단기는 1에서9 단기는 52 시그널은 9에서 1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쓴 상태에서 국가를 누르시면 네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MAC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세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해 주시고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당기는 9, 단기는 50위로 변경하시고 초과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여기에서 첫번째 기준로 돌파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기준로 돌파에서 이는 동일하게 15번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9, 단기는 52 커널은 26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D랑 F값이 동일하게 등록이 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소켓스틱을 등록해 을줄 건데 검색창에다가 에스트라 검색하시면 소켓스틱이 두 개가 나오죠. 이두 번째 보이시는 슬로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슬로우에서 첫번째 나와있는 기준선 돌파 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단20또 키랑 D는 Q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m a c 들 하나 더 등록을 해줄겁니다. 동일하게 검색창에 m a c 들 검색하시고 첫번째 나와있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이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제 검색식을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로가 나와있죠. 가로를 선까지시 되면 A랑 B가 묶였졌죠 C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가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E랑 F도 이 동일하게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바로 눌러주시면 F까지 괄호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괄호를한번더 진행해주면 됩니다. 괄호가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A랑 B 이 중간에 End가 나와있죠. 여기를 마우스를 갖고 오게 되면 그 부분이 오알로 변경됩니다. C랑 D도 동일하게 오알로 변경됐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대조건식 저장이 나와 있습니다. 저장할 이 조건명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검색을 누르시면 종목이 조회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검색식 설정이 완료가 돼서 장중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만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리스트가 나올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수급 신호로 이 차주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삼단전기를 보시면 수급지표가 지금 바닥에서 정도 나왔는데 주가가 여기서부터 단기간에 29만 원 이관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전반주도 마찬가지죠. 이첫 번째 수급 신호가 만원 하단에서 나왔다가 주가가 단기간에 2만 원 이관까지 급등 나왔습니다. 그두 번째 수급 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여기도 보시면 이0 0원에서 단기간에 2만 원 이관까지 급등 나왔습니다. 지금 이 수급 신호가 이 모든 종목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한 택을 보시면 수급 신호 자체가 나오지 않았죠. 이3번도 마찬가지죠. 이 화살표 자체가 아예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종목을 일일이 검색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이 부분, 이화살표를 등록할 수 있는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 보시면 이 화살표 등록 방법을 PDF 파일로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0 1 0 4 3 8 0 3만0 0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pdf 파일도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를 이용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바로에다가 이용하시는 이 증권사명을 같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이 pdf 파일을 만들어서 문자로 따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